예나야, 큐티하자.
에너 사랑님, 안녕하세요. 벌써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달인 십이월을 보내고 있는데요. 십이월에도 예수님이랑 나랑을 매일매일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 더욱더 친해지길 바랄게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십이월 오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는 행복한 시간이에요. 에너 사랑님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신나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에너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하나님과 사랑님의 소중한 자녀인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해 주세요.
오늘의 큐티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시편 삼십구 편 칠 절. 하지만 주여, 내가 무엇을 기다리겠습니까? 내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예나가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문장을 떼어서 읽어주세요. 누구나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지만 사람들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을 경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또 죽을 수 있을 정도로 병이 났을 때와 같이 내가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길 때는 참 힘이 들지요. 하나님을 잘 믿었던 다윗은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 말씀 쫑긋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이 읽어주시고 예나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예나는 사랑님의 이야기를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예나는 사랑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 말씀 퐁당에 그려진 그림을 보고 서로 다른 다섯 곳을 찾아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약한 나를 바라보지 말고 언제나 나의 소망이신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오늘 배운 시편 삼십구 편 칠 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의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소망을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읽고 활동도 쓰기도 잘한 우리 예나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칭찬해주세요. 전도사님은 손 하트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가 사랑님을 꼭 껴안고 아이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사랑님이 예나와 꼭 껴안고 예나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예나와 사랑님이 소망이신 하나님만 바라보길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십이월 오일 날짜 옆에 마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십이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에나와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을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당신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십시오. 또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